찬송가 214장, 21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축을 나 위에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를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 음력으로 새해를 맞이하며 기도드립니다. 새해에도 우리 모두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모두가 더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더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삶에 좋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만 온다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 부모님을 위한 기도, 남편과 아내를 위한 기도, 그리고 자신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하여 성령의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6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 조상들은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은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유대교 지도자들에 의해 지금 신문을 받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가 성전을 헐고 모세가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하였다. 이 말이 정말이냐? 이렇게 하며 이제 스데반 집사를 고소하게 되지요. 이 일에 대하여 스데반 집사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오늘 구약 성경을 이렇게 압축하여 핵심적인 말을 전하게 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행적, 그리고 요셉과 모세의 행적. 예, 모세의 규례를 고치겠다고. 예, 모세는 이렇게 말하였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신 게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일에 대하여 이제 모세의 행적을 자세히 드러냅니다. 그러며 결론을 말하기를 너희 조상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예.
금송아지를 만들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나님을 거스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전의 일을 이야기하기 위하여 다윗과 솔로몬 이제 성전의 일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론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 의인을 너희가 잡아 죽였다고 이제 말을 하게 되지요. 그러자 이제 그것을 들은 애들이 결국 스데반 집사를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 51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갑니다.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예, 이렇게 스데반 집사의 설교가 마쳐집니다. 그러자 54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러며 돌을 들어 이제 스데반 집사를 쳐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2장에 가면 동일한 상황 속에서 정반대의 일이 벌어졌었지요. 오순절 성령 강림하여 120명의 성도들이 방언을 할 때 이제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왔던 유대인들이 다 놀라지요. 자기들이 사는 곳에 이방 방언을 들으니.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성령 충만하여 일어나 이 일이 어떻게 된 건지를 설교하게 되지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너희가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이렇게 설교를 마칩니다. 그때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사도들에게 묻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때 베드로 사도가 성령이 충만하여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사도행전 2장에는 말씀을 듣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똑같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그런데 오늘 이 사도행전 7장 스데반 집사 일에서는 동일하게 그들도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그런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간 게 아니라 이를 갈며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의 평생의 신앙생활 속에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여 주고 의로 교육하는 그 은혜를 결코 잃어버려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더욱 깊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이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일을 통하여 새기고, 또 하나 오늘 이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통하여 우리가 새기고자 하는 것, 그 악한 자들의 증오로 돌을 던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떤 것일까 새겨볼 때, 돌을 던져 사람이 맞으면 이제 피투성이가 되겠지요. 그런데 정작 죽는 것은 돌이 그 위에 쌓여 돌에 눌려서 죽게 된다는 거예요. 이 돌로 쳐 죽이라는 이 아래. 예. 그런데 그 가장 고통의 그 순간에 스데반 집사가 주님의 생명의 마음을 잃어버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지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달라고. 그러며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러고 순교를 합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 진리를 듣지 않고 증오의 이를 갈며 돌을 들어 쳐 죽이는 그들을 향해 주님처럼, 예? 아버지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저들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고. 예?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아가며 억울한 일도 겪게 되고 섭섭한 일도 만나게 되고 괴로운 일도 우리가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의 이 생명의 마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주님의 가르침을 매일매일 겸손히 행하며 주님을 닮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설명절을 지내는 오늘 여러분과 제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책망과 바르게 하는 은혜로 우리가 온전하여지며 주님의 거룩한 마음 우리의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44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범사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1000번째, 1000번째 예물 봉헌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의 행적의 말씀을 읽으며 우리로 말씀 읽어갈 때마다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교훈을 받으며 책망을 듣고 바르게 하며 의로 교육함을 받는 일에 저희들 더욱 부지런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에 책망이 들려올 때 그것을 싫어하지 말게 하시고 말씀 앞에 스스로 경성하여 회개하며 온전해지는 우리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의 은혜 위에 주님의 그 거룩한 생명의 마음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어떤 사람에게도 하나님 증오와 미움을 행하지 않고 선하게 대하며 축복하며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새벽마다 우리 마음에 오직 말씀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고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열매를 위해 기도해 주시며 특별히 한 주간 설 명절을 지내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오고 가는 길들 평안하고 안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